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이번에는요, 아무도, 아무도 하지 않을 거야 라는 표현으로 no one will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예, no body. 이제 nobody, no one 둘 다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No one will. 다시 한번 no one will. 그쵸? 아무도 모를 거야. No one. 그쵸? 자, 여기 볼게요. No. 아무도 모를 거야. 해볼게요. No one will know. 다시 한번 No one will know. 그죠? 아무도 모를 거야. 그죠? 이렇게 한 단어처럼 여기까지 끊어서 우리 그 덩어리가 확장이 될수록 더 좋다고 했었잖아요. 해볼게요. No one will know. 다시 한번 No one will know. 아무도 모를 거야. 그죠? 아무도 모를 거야. 네가 누군지 who you are. 다시 한번 who you are. 다시 한번 예, 네가 누군지 아무도 모를 거야. 해볼게요. No one will know who you are. 그렇죠. 이 우리가 who you are는 너가 누군지죠. 근데 내가 누군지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Who I am. 내가 누구인지를 붙여볼까요? 내가 누구인지 아무도 모를 거야. No one will know who I am. 다시 한번 No one will know who I am. 그렇죠? 그녀가 누구인지 she is 이렇게 붙이면 되죠. 그녀가 누구인지 아무도 모를 거야. 이렇게 해볼게요. No one will know who she is. 다시 한번요. No one will know who she is. 그렇죠? 이 표현은요, 원래 이 I am, 나는 뭐 I am Emily. 뭐 이, 여기가 에밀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 얘가 앞으로 나와서 who가 된 거야. 그렇죠? 예, 그래서 who I am 그러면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계속 해볼게요. 자, notice라는 표현은요, 어떤 것을 알아채다라는 표현이에요. Notice 다시 읽어볼까요? Notice. 그렇죠? 아무도 눈치채지 않을 거야. 해볼게요. No one will notice. 다시 한번 No one will notice. 아무도 눈치채지 않을 거야. 자, 뭘 눈치채지 않아요? He's sixty years old. 그가 육십 세라는 것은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거야. 해볼게요. No one will notice he's sixty years old. 그죠? sixty years old를 이렇게 지우고 그냥 sixty만 하셔도 그 의미는 통해요. 해볼게요. No one will notice he's sixty. 다시 한번 No one will notice he's sixty. 그죠? 아, 정말 잘생기고 아, 너무 멋있는 중후한 그분이 육십 대라는 것은 아무도 모를걸? <laughs> 이런 뉘앙스예요. 자, 계속 해볼게요. 아무도 믿지 않을 거야. 아무도 믿지 않을 거야. No one will believe. 다시 한번 No one will believe. 그쵸? 아무도 믿지 않을 거야. 여기까지 확장시켜서 자, 이 스토리를 아무도 믿지 않을 거야. 해볼게요. No one will believe this story. 다시 한번 No one will believe this story. 그렇죠. 좋아요. 자, worry about 우리 엄청 많이 나오는 거죠. 무엇을 걱정하다. Worry about. 다시 한번 worry about. 아, 나는 걱정이 돼. I worry about. 다시 한번 I worry about. 나는 에밀리가 걱정이 돼요. I worry about Emily. 다시 한번 I, I worry about Emily. 그쵸?
그 situation, 그 상황, 우리 지난번에 배웠었죠? situation, 그 상황이 걱정이 돼. I worry about the situation. 그쵸? 예, 어떤 걱정되는 것을 뒤에 이렇게 붙였죠? About은 어떤 주변. 그래서 우리가 걱정되니까 계속 이렇게 살피는 그 뉘앙스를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 볼게요. 아무도 에밀리를 걱정하지 않을 거야. No one will worry about Emily. 다시 한번. No one will worry about Emily. 그죠? 에밀리를 걱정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야, 에밀리 얼마나 잘하는데. 그런 뉘앙스 기억해 두세요. 계속 해볼게요. Hang around. 지난번에도 나왔었죠? Hang은 어떤 거라고 했어요? 예, 우리 이렇게 걸어놓는 것을 hang이라고 해요. Hang. 그래서 이렇게 걸어놓는 거예요. 근데 우리 누구 친한 사이가 있을 때는요, 이렇게 어깨에다가 이렇게 걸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hang around 하면 어울려 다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Hang around. 다시 한번 hang around. 그렇죠? 아무도 지금 어울려 다니지 않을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No one will hang around. 다시 한번요. No one will hang around. 그렇죠? 근데 with를 붙이면 우리가 플러스 개념이 있다고 했죠. 했죠. With. 누구랑 그와 함께 어울려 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 이렇게 해볼까요? No one will hang around with him. 다시 한번요. No one will hang around with him. 그렇죠. 그 뉘앙스를 받으세요. 그냥 hang around만 붙여도 그 의미가 포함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 소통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예, 계속해 볼게요. Ask. Ask 누구 out 뭐였었죠? 예, 누구에게 나가자고 요청하는 거, 데이트 신청하는 거잖아요. 그쵸? 아, 아무도 나에게 데이트 신청하지 않을 거야. 어, 해볼까요? No one will ask me out. 다시 한번 No one will ask me out. 그쵸? On Christmas Day. 크리스마스 때 아무도 나한테 <laughs> 데이트 신청하지 않을 거야. 뭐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좋아요. Listen. 우리 listen. 듣는 거예요. 우리 그냥 hear는 어떤 거였죠? 들려지는 거예요. Listen은 어떤 거였죠? 주의 깊게 듣는 거예요. 우리 주의 깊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듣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방향성이 있는 to를 붙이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내가 네가 뭐라고 말하는지 what you said. 다시 한번 what you said. 네가 뭐라고 말하는지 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걸. 해볼게요. Nobody will listen to what you said. 다시 한번 Nobody will listen to what you said. 그렇죠. 좋아요. 예, 어떤 뉘앙스들 잘 정립이 되시나요? 그렇죠? 예, will 어떤 아, 즉각적으로 대답하는 것이 will. 그렇죠? 그리고 미래를 추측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의지도 담겨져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것을 하나하나 그냥 문법적으로 외우게 되면은 어느 때 사용하든지 잘 정립이 안 되세요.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상황별로 계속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정확하게 어느 때 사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파악이 가능하실 거라 믿어요. 예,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그러면 다음 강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